여러분들 머릿속에 피트니스 클럽은 어떤 모습일까요? 피트니스 클럽을 들어가서 왼쪽에는 무산소 운동존이, 정면에는 free weight가, 오른쪽에는 PT존이, 그 옆에는 GX룸이, 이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피트니스 클럽이라면 지난 30년간 변하지 않은 거예요. 디지털 transformation 왔고 피트니스 on demand의 세상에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피트니스는 여전히 30년 전 그대의 모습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앞서 있는 IT 선진국인 대한민국에 여전히 피트니스만 30년 전 모델인 거죠. 바뀌시지 않으면, 아니 여러분들 바뀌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강제적으로 바뀌게 될 수밖에 없을 테니까. 피트니스 on demand, 디지털 transformation과 피트니스는 정말 많은 변화를 갖고 오고 있습니다. 터널이라는 회사입니다.
Introducing Tonal, the world's most intelligent fitness system. Tonal is a revolutionary digital weight machine with personal training built in.
Welcome to your program.
Get truly personalized full body programs that deliver real results quicker than ever before and measures your progress in real time. Tonal, be your strongest.
네, 이어서 미러의 영상도 보시겠습니다.
An opportunity to push yourself. Room to beat your best. The Mirror lets you work out with world-class trainers in live or on-demand classes.
You've got this.
Measure your progress. Work out with friends. The Mirror and you.
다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안타깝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룰루레몬 다 아시나요? 6월 말에 재밌는 일이 벌어졌어요. 룰루레몬이 이 지금 보셨던 미러를 인수합니다. 미러의 매출은 1,000억 원이 되지 않아요. 근데 시가총액을 얼마 인정받았냐면 6천억 원을 인정받았어요. 세상에 매출의 6배의 기업 가치가 어디 있어요? 근데 룰루레몬은 왜 무슨 생각으로 미러를 인수했을까요? 인수를 발표한 당일 룰루레몬의 주가는 6%가 급등합니다. 새로운 시장이 열렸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언택트 시대의 새로운 connect. 여러분들 언더아머 아세요? 가장 핫하던 언더아머가 한때는 룰루레몬을 인수하려고 준비했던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룰루레몬의 시가총액은 47조 원. 언더아머의 정확히 10배입니다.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준비냐에 따라서 기업의 명암은 명확하게 차이가 납니다. 국민소득 3만 불은 돼야지 피트니스 산업이 시작할 수 있다고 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IMF를 외환위기를 끊임없이 성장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국민소득은 또 회피할지 몰라요. 그렇지만 기어코 3만 불, 4만 불을 갈 겁니다. 제가 대학을 다니던 90년대에는 볼링이 최고 인기 종목이었어요. 근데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죠. 자료를 보니까 국민소득이 7,000불, 8,000불대에서 가장 잘 되는 비즈니스가 볼링이라는 거죠. 만불 넘어서 골프, 이제 피트니스 세상이 됐어요. 여러분은 국가를 상대로 경쟁해야 될지도 몰라요.
83년에 450개의 공공체육시설이 17년에 26,000개로, 83년에 1,000개밖에 안 되던 민간체육시설이 17년도에 58,000개로 기하급수적으로 바뀌고 있어요. 정부는 알아요. 국민들이 스포츠 활동을 하고 피트니스를 열심히 하면 보건복지부 비용과 의료보험비를 절감할 수 있다는 거죠. 국가는 끊임없이 시설을 질 거예요. 어떤 시설? 장비와 시설 기반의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피트니스 모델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경쟁하실 겁니까? 국가와 경쟁이 될까요? 이건 어떠세요? 고객 경험 위주의 부티크 피트니스가 전 세계를 주름잡고 있지만 아직 한국에는 제대로 된 모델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부티크 피트니스, 만약에 낯서세요? 처음 들어보시는 분 계시면 구글링을 하셔야 돼요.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의 변화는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가장 핫하다는 오렌지 시어리입니다. 첨단 IT 기술과 융합 기술과 스포츠 심리학자와 생의학자들이 합쳐서 만든 부티크 피트니스 모델, 가장 대표적인 2020년에 on-demand와 같이 디지털 기술에 적합한 피트니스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아서 마무리 빨리 할게요. 자, 보시면 오른쪽은 풀 서비스를 제공한 피트니스 모델, 오른쪽은 부티크 형태, 위에는 직영점, 밑에는 프랜차이즈 형태입니다. 미국의 피트니스는 이래요. 우리의 피트니스는 어떨까요? 어디에 포지셔닝 되어 있을까요? 대중성, 기능성, 저가, 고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피트니스는 어느 블록에 들어갈까요? 아마 왼쪽 하단에 포지셔닝 될 것 같으시죠? 헬스장의 모습일 겁니다. 여기는 분명히 레드오션이에요. 피트니스가 레드오션입니까? 나머지 비어있는 세 칸에 여러분들이 포지셔닝 시킬 수 있다면 피트니스는 분명히 블루오션일 겁니다. 2020년 뉴노멀의 시대 피트니스는 변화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발표를 가름할까 합니다. 저는 상명대 경영대학원의 피트니스 MBA 최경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